것들이 어, 이 국유화 국민 세금으로 자기들 저 사는 겁니다.
또 대기업, 아까 조금 전에 지나간 그 대기업에 대해서 자, 어, 위로 올리면 여기 보면은
예. 대기업이 부실하면 퇴출시켰다. 협박만 합니다.
그러면 삼십 대 재벌을 해체시키겠다는 얘기 아니야.
예. 예. 특권적 지위 해체야.
그래 놓고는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오 대 기업 총수들을 만나가지고 기업 잘 되기를 해주겠다. 이렇게 해놓고 말은 그렇게 해놓고 요거 거꾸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이거는 그러니까 이재명은 내가 볼 때에 최소한 베네수엘라, 그 다음에 내가 아까 그 장로님한테 자꾸 왜 그 이십오만 원씩 줄라 그럴까? 그 다음에 뭐 하려 그럴까? 일 인 독재로 가려 그런 것 같아. 일 인 독재로. 그러니까 김정은이, 김정은이가 부러운 거야. 북한의 김정은은요, 그 개인의 나라 아닙니까?
아, 예.
네.
모든, 모든 독재 국가들이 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 이재명이가 김정은을 부러워하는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 그 언론 방송이나 이런 데서 제대로 팩트를 가지고 음.
네.
사실 보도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아, 국민들은 자꾸 여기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예, 아, 저는 정말 공개 토론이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럼 목사,
인, 인사를 하는 걸 보면요.
예,
인사를 하는 걸 보면 최소한 양심이 있으면 중도라든지 우파에 대해서 삼분의 일 정도는 해야 되거든. 그래야 국민의 대통령이 되거든요, 사실은.
아니 저는 뭐 자기들 삶길을 서더라도 서더라도 음.
네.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경력을 보나 삶을 보나 아, 저 정도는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면 괜찮은데, 예.
음. 음.
특히 그 저 국무총리 말입니다.
네.
우리 저 군으로 보면은 국무총리는 참모장입니다.
네.
지휘관은 지휘관이 할 일이 있고 음. 참모장이 모든 것을 잘 살림을 꾸려 나가야 되거든요.
네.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국무총리를 하려면은 최소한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한덕수가 국무총리가 할 때는 그 서류를 천쪽을 냈거든, 천쪽을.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에 김민, 김, 예.
예. 인사청문회 할 때 자료 하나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김민석은 하나도, 서류 하나도 안 냈.
이거 완전히 배째랍니다. 배째라. 예?
저는 그 임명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음.
아니 보면은 능력으로 검증받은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재산 문제, 예?
<laughs> 음.
하나도 저, 저 제대로 어 뭐 설명한 게 없고,
심지어 뭐라 그러냐, 배추농사 지어가지고 돈을 이억 벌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있는 돈을 갖다 맞추려다 하다 보니까 뭐 별놈의 걸 다 갖다 대고 기가 막히죠.
저, 예. 저는 저, 저는 정말 우리 저, 그 국회가 우리 지금 쓰레기라는 오명을 벗어나서 정말 존경받는 길을 조금이라도 원한다면요, 국회의원들이 스스로 이런 걸 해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음. 우리 국회의원 시절에는
음.
절대 저 책 출판 기념회 안 하겠다. 음. 이거 돈 걷는 겁니다.
음.
예? 그다음에 저 경조사 문제, 예? 경조사 문제 비공개를 하십시오. 김문수 보십시오. 김문수. 예?
음.
지금 하는 거는 이것은 권력 잡은 사람들이 더 악랄하게 하는 겁니다. 누가 누가 존경합니까? 누가 존경합니까?
그 저 이재명이가 과거에 발언한 내용, 그 영상 아까 올려준 거 한번 띄워봐 주세요. 자, 이거 한번 논평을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재명의 그 한번 들어봐 주세요.
윤석열 사형 판결 후 예상 시나리오. 팔 년 전 이재명이 답하다.
예, 대규모 국민들의 생명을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어, 침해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게 된다는 걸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증명한 일이 없습니다.
음.
이승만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지 아시죠?
하하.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국립묘지 갔다가 이승만이하고 박, 그 박정희 묘는 내가 모른 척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그냥.
자, 그만. 이승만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아느냐? 이거 완전히 이거 사기거든요.
아, 아니 그 그러니까 예, 예.
자, 일단은요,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에 들어와서 대통령을 할 때에 첫째를 뭐라 그러냐면은 전향하라 그랬습니다. 전향. 남로당으로 넘어간 사람을 전향하라 그랬어요. 이승만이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이것은 건국정신이고, 이승만의 구호는 딱 세 가지예요. 첫째, 남로당에 속아서 넘어간 사람을 전향하라. 두 번째로 뭐냐? 이승만은 교회 장로잖아요.
예.
전향하기 싫으면 너희들이 좋아하는 나라가 북한에 세워져 있다. 북한으로 가랍니다.
예. 선택의 기회를 준 거예요.
네, 그때에 북한으로 간 사람들이요, 십만 명이 갔어요. 그것도 재산 다 팔아서 예. 처자식 다 데리고 가라. 예. 그래서 그때 서울대 교수들이 절반이 갔어요. 예. 가서 김일성 대학을 세우는데 그게 축이 된 거예요. 축이. 축이 됐는데, 근데 세 번째가 뭐냐? 이승만은 전향하라. 그 다음에 전향하기 싫으면 너희들이 좋아하는 나라 북한으로 가라. 네. 가라 했거든요. 그런데 보내준다 그래도 안 가면서 남로당들이 지하 조직을 하면서 계속 이 빨갱이 운동을 하니까, 그래서 이승만이가 결국은 뭐냐? 이거는 너는 땅으로 내려가라 이거야. 이승만이가 그냥 사람을 죽인 게 아니고 기회를 줬다고요. 전향하라. 그 다음에 아니면 북한으로 가라. 그러니까 북한에도 안 가면서 어, 전향도 안 하면서 계속 지하 조직을 하니까, 그래서 이승만이가 처형을 했고, 그것도 이승만이가 처형한 게 아니고 그게 백선엽 있잖아요.
예. 예.
그냥 백인엽 있잖아요. 백선엽, 백인엽.
예.
백선엽 편의병이가 저기 저 지리산에 토벌작전하러 갔지 않습니까?
토벌작전 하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이것들은 살려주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처형을 했는데 지금, 지금 이 이재명이나 하는 말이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들어봐요. 이게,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그, 그 뒤에 또 뒤에까지 보셔야 됩니다.
음.
예.
윤석열 사형 판결 후 예상 시나리오. 팔 년 전 이재명이 답하다.
예, 대규모 국민들의 생명을 국가 권력을 이용해서 어, 침해하면 어, 언젠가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게 된다는 걸 우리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증명한 일이 없습니다.
하하.
이승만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인지 아시죠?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국립묘지 갔다가 이승만이하고 박, 그 박정희 묘는 내가 모른 척하고 지나가 버렸어요. 그냥. 참배 안 했어요. 원래 이럴 때도 박수 한번 치던데 지금 모른 척.
자, 자 보세요.
내가 왜 그랬냐면
가볍.
스탑, 스탑 해보세요. 내가 이승만과 박정희 묘지는 참배 안 했다.
예.
근데 이때 왜 박수 안 치냐 그러니까 저 기자들 개새끼들이요. 저 박수 치는 거 보라고요.
아,
이런 이 언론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이 어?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런 말에 박수를 치고 언론들이 예, 발광을 떨고 그러면 이게 역사적 진실은 뭐냐. 그렇게 놓고 이 새끼가 대통령 후보로 나올 때요, 이승만과 박정희의 묘지에 참배를 했어요. 또 아니요. 이, 이게, 이게, 이게 사기꾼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는 안 했다고 해놓고는 나중에는요 또 했다고 또 선거할 때는 가서 아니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이거 도대체가요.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도 말을 말은 자기가 언행에 책임을 져야 됩니다.
네. 음.
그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음.
그런데 저 팔 년 전이면은 제가 보기에는 뭐 도지사 할 때인지 성남시장 할 때인지 모르겠는데 이미 공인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지도자입니다. 음. 그러면은 말에 좀 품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예. 그리고 자, 저, 저는 꼭 그 뭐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아, 평가를 음. 지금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전 세계가 예? 정말 제대로 인색하게 나쁘게 평가하는 분들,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입니다. 예? 마치 뭐하고 똑같으냐, 광우병 사태 때 예? 전 세계가 아니라는데 그걸 엠비씨를 비롯해서 좌파들이 선동을 하고 거기에 국민들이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 저 이제 이명박도 넘어갔잖아요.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사과 안 해요.
음. 음.
예? 그런데 우리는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다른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내 주장과 다르게 다른 주장을 하면은 그 주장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야 되고, 예.
더 웃기는 거는요. 그 광우병 주도했던 임원들 있잖아요.
예.
임원들이 끝나고 난 뒤에 엘에이 갔어. 엘에이 가가지고 가서요 미국산 소고기를 제일 많이 먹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면은